앞에 긴 순서를 받고 지루하실 시간에 제가 잠깐만 몇 마디 하겠습니다. 선진국 세계의 수많은 나라 교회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140년밖에 선교 역사가 안 되는 나라에서 세계 선교협의회, 제가 이 정관을 아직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축사가 아마 앞으로 이루어지리라 그래 기대하고, 협의라는 것은 170여 개국 또는 140, 70여 개국에 있는 여성 기독교인들과 함께 교류하면서 선교에 협력을 해나가겠다. 난 그런 꿈으로 지금 보아서 대단한 일을 시작했다. 140년 전에 오늘 이 YWCA가 생기기 전에 그때를 생각하면 이건 꿈만 같은 일을 알고 세계 기독교 여성 복음 선교를 위한 협의회 창립을 축하드리고, 선교의 기본은 문화의 의상을 입고 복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 말을 설명할 시간은 없지만은 앞으로 세계 나라마다에서 나오는 여성들과 만날 때마다 문화의 차이가 있더라도 그 장벽을 잘 넘어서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증거하는 회가 되기를 바라고, 대한민국 선교사 좀 줄어서 현재 2만 4천 명이 나가는데 미국은 9만 명, 8, 9만 명인데 그것을 인구 비율로 계산하면 대한민국이 1등입니다. 그 말은 선교사만 1등 나라가 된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 경제학자들의 보는 눈은 지금 G2, G1하고 지금 상당히 이제 알력을 일으키지만은 장차 몇 년 걸릴지는 모르지만은 대한민국이 G2로 가고 있다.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아시고 기도할 제목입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G2가 되는 나라 대한민국은 세계의 작은 나라지만은 가장 교통의 중앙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는 AHI, Asia Highway Number 1, 그것은 부산에서 시작하여 평양을 거쳐서 신의주 거쳐서 대련으로 상해로 돌아가서 구라파로 가는 길이고, 뉴욕에서 시작하는 도로는 저 뭡니까, 알래스카를 건너는 해협을 지금 뚫고 있답니다. 그리로 거쳐서 소련으로 가서 러시아로 거쳐서 구라파로 가는 길입니다. AHI입니다. 아시아 하이웨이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하이웨이 인터내셔널 도로가 뚫리면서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이 장수하게만 하면 이제 기차에서 서울서 올라타면 구라파까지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것도 자동 주행하는 무슨 버스를 타건 트럭을 타건 기차를 타건 갑니다. 여러분 꿈을 가지시고 170여 개국을 생각하시고 여성 선교협의회가 제대로 발전하고 섬기고 해서 더 좋은 세계로 가는 평화의 사도로 사명을 다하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축사의 말씀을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